바울이 로마를 향해 쓴 편지에 루포라는 이름이 등장하죠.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 기간에 두각을 전혀 드러내지 않았던 구레네 사람 시몬, 그와 그의 아들, 그가 지금 초대교회에 얼마나 중요한 성도가 되어 있는지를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. 그 계기는 성경에 의해서라면 바로 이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예수님을 따랐던 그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행보에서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, 그리고 고백교회에 와서 이 십자가 설교를 날마다 듣는 것 힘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복음을 따르는 길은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끊임없이 강조하는 것, 여러분들에게 쉽지 않은 여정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 길을 감당하고 끝까지 갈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이 오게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. 십자가를 지십시다. 그러면 그 십자가 지는 삶의 끝에는 주님께서 너무도 아름답게 우리를 맞이하는 영광스러운 삶이 맞이하게 될 거예요.